선생님, 제가 15번
실시가 그
네, 갖고 왔습니다.
우리 끝나고 저기 갈 텐데 디스크 좀 1%에 이거 갖다 줘.
네. 빨리 네.
저희도 똑같이.
자동이고. 그 우리가 항상 했어요.
뭐로? 15시켜로?
네.
아, 자기가 이것도 할 거야?
선배 뭐 여기 챙긴다며.
아니, 나는 그냥 순번이 그거야.
여기는요?
아니, 순번이 어.
아, 순번이에요? 아니, 우리는 순번이 채널 A인데 내가 선배 저기도 한다고 해가지고.
어. 어, 아니, 난 순번이야.
두 개씩이요?
그럼 하루에 두 개씩, 세 개씩 해야지.
아니, 세 개씩 하는데요, 이렇게.
아, 이게 늦게 일정이 와서 전면 수정을 안 해봤어.
아. 이거 하나 월에 어떻게 하세요?
여기 인사 왔다. 외교부 인사 왔나? 너 인사 났다고 그러지 않았나?
여기요?
문자 아까 날라오면서 매일 가신 것 같아. 그럼 위로 올라오면서 줘.
네.
그리고 씨, 사람 얘는 끝까지 다 있는 것 같아.
안녕하십니까. 6월 25일 정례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발생한 화성 화재 사고로 많은 외국인 피해자가 발생한 데 대해 매우 마음 아프게 생각합니다. 이번 사고로 돌아가신 분들께 애도를 표하고 유가족 분들께도 깊은 위로를 드립니다. 외교부는 어제 저녁 외국인 피해자에 대한 지원 방안 점검을 위해 강인선 제2차관 주재로 대책회의를 개최했습니다. 또한 외교부는 외국인 피해자가 발생한 주한 대사관과 신속하게 소통하며 사망자와 유가족 지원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임을 설명했습니다. 강 차관은 오늘 이른 새벽 사고 현장을 직접 방문해서 피해 상황을 점검하고 외국인 피해자 지원을 위한 사항들을 꼼꼼하게 점검했습니다. 오늘 오후 5시 강 차관 주재로 2차 대책회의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외교부는 앞으로도 외국인 사망자와 유가족 지원을 위해 유관부처와 주한 대사관과 긴밀히 소통하며 필요한 지원을 제공해 나갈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질문이 있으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연합뉴스TV 최지성입니다. 최근에 이제 북러 정상회담 이후에 계속해서 이제 북러 밀착 관련 얘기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혹시 대북 제재 계획 있으신지 혹은 러시아 대상으로 제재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예, 북한이 거듭된 국제사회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안보리 결의를 계속 위반할 경우 우리 정부는 언제라도 필요한 대북 제재 조치를 취해 나갈 것입니다.
예, 대변인 안녕하세요. 더팩트 김정수 기자입니다. 북한이 푸틴 대통령의 감사 전문을 공개하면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러시아 방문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 혹시 외교부에서는 러북 정상 간 추가 회담의 전제가 있다면 무엇이라고 좀 생각하시는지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우리 정부는 러시아 북한 간의 고위급 인사교류 동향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정부는 러시아와 북한이 관련된 안보리 결의를 준수하고 또한 역내 평화와 안정에 기여할 수 있는 방향으로 관련된 협력이 이루어지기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네, 서울뉴스통신 이민입니다. 화성 리튬사 관련해서 하나만 더 여쭤보겠는데요. 외국인 사망자가 20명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데 그 희생자 신원이 신속하게 확인이 될 것으로 지금 보여지는데 그 희생자들의 그 각국 그 국가 국적과 간단한 인원 등이 언론을 통해서 이렇게 밝혀집니까? 대변인. 네.
예, 먼저 다시 한번 이번 사고로 인해 그 피해자들이 발생한 데 대해 그 안타까운 마음을 다시 한번 전합니다. 이번 사고로 인한 그 피해자의 국적과 관련해서는 현재 중앙재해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전체적인 그 통계와 또한 신원 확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구체적인 신원이 확인된 이후에 외국인 피해자들의 국적이라든가 구체 내용을 공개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번 화재로 인해서 그런 신원 확인이 매우 어려운 상황이라 봅니다. 따라서 미리 그러한 구체적인 신원이 확인되기 전까지는 국가명이라든가 신원자에 대한 그 국적에 대해서는 미리 예단해서 발표하지는 않고자 합니다. 예, 오늘 추가 질문 없으시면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